다니엘20 후엠아이 2022년 8월 29일. 오늘 새벽에 반장과 팀장의 회의가 있었습니다. 주님, 이 회의에서 목사님께서는 그동안 7기를 위해서 준비되었던 많은 사역들을 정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사감원의 일들도 모두 정리하셨습니다. 저는 솔직히 마음이 너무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사감원의 일도 중요하긴 한데 제 안에 내부적으로 어려움이 있었던 것을 제 영이 감지했기 때문입니다. 매일 성경 정독을 1시간씩 했습니다. 그런데 이전에 크게 줄었던 거품침이 다시 많이 나타났습니다. 아, 잠깐 이럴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거품침은 계속 줄지 않고 그 양이 많았습니다. 왜 이렇게 집중하지 못하는 것일까? 하나님 말씀에도 집중을 못하고 그리고 새벽 정독 시간에도 집중을 못하고 하나님께 생각나는 여러 가지 죄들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은 하나님께서 많은 깊은 집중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또 시간이 지나 성경을 정독하다 보면 여전히 많은 양의 거품침이 나왔습니다. 오늘 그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그것은 제 안에 잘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마르다와 같은 분주함. 어제 예배 후 가정에 있으면서 수많은 메일을 받았습니다. 아주 많은 건 아니지만 저에게 있어 많은 것입니다. 저는 메일이 그렇게 많이 오지 않은 사람인데 메일이 오다 보니 분주해졌습니다. 메일들을 처리해야 되고 말씀을 읽어야 되고 가정일도 해야 되는데 그것들의 흐름이 끊기면서 저의 집중력은 많이 손상이 됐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아직 다 치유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들을 감당하기에는 부족함이 있다는 걸 자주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목사님께서 사역을 정리하시고 백운 다음 사역, 여백 사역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마음에 참 평안이 왔습니다. 그리고 함께 하셨던 반장님들께도 그렇게 평안함을 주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때로는 잘해보려고 하는 거창해 보이는 그 마음이 저의 영을 어둡게 함을 깨닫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오늘 보고 있는 이 말씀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분주했던 욕심 많았던 마르다 승리한테 주님이 마리아 승리가 되라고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속에서 저의 죄를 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